오늘 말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팔 절에서 사십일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두려워하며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느냐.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또 나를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발을 보이시나 그들이 너무 기쁨으로 아직도 믿지 못하고 놀랍게 여길 때 이르시되 여기 무슨 먹을 것이 있느냐 하시니. 본문 상황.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나타나십니다. 제자들은 놀라고 무서워하며 영을 본다고 생각합니다. 이에 예수님은 구약의 자신을 가리켜 기록된 것을 설명하시고 제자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십니다. 그리고 성령을 보내기까지 이 성에서 머물라고 하시며 하늘로 승천하십니다. 오늘 적용 질문. 말씀을 적용할 때 내가 경험한 놀라운 일은 무엇입니까? 말씀을 듣지만 사실로 믿지 못하는 것은 무엇입니까?